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 이용 확대를 위해 광주 송정떡갈비 골목의 송정떡갈비와 스타가맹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송정떡갈비는 광주 송정역 앞 상권 활성화 구역인 송정떡갈비 골목에 위치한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며, 송정떡갈비 매장과 송정떡갈비 골목 인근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320여 곳의 방문 고객을 대상으로 카드형 상품권 사용 촉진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오는 16일까지 진행하며 카드형 상품권 앱 설치 고객에게 카드형 상품권 쿠폰을 증정합니다. 또한 송정떡갈비와 인근 가맹점에서 카드형 상품권으로 결제하면 다양한 경품을 제공하는 추첨 이벤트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카드랑 계좌 등록하시면은 예, 5천 원 쿠폰 드리고 당일 3만 원 이상 결제 시 결제 내역을 저희한테 보여주시면은 이거 뽑기 통해서 1등 가습기, 2등 텀블러 뽑기 할 수 있으시고 가입만 하셔도 저희가 지금 5천 원 쿠폰 드리고 있어요.
카드랑
너무 좋죠. <laughs> 5천 원이 바로 꽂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가맹점도 생기고 할인폭도 크고 하니까 많이 이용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소진공은 카드형 상품권 및 가맹점 이용 확대를 위해 파급력, 화제성이 높은 100개의 가맹점을 스타 가맹점으로 선별하고 각종 홍보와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누리에 다운받으시고 5천 원 쿠폰 받아가세요. 카드가 등록되어야 이용 가능하거든요.
이번 이벤트는 12호 스타 가맹점인 광주의 송정떡갈비와 함께 진행하며 전체 스타 가맹점은 온누리 상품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돈은 이거 충전은 이 우체국 계좌에 이용하시면 되고. 네, 만약에 10,000원만.
송정떡갈비는 1976년 개업해 지금까지 전통을 이어오는 식당으로 광주 오미 중 하나인 떡갈비의 원조입니다. 한편 카드형 상품권은 온누리 상품권 앱에 소비자가 보유한 카드와 계좌를 등록하면 10% 할인된 가격으로 상품권을 충전하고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국 2천여 개의 전통시장, 상점가, 상권 활성화 구역 내에서 사용 가능하며 자세한 전국 가맹점은 온누리 상품권 앱의 가맹점 찾기 기능을 통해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 카드형 온누리 상품권의.